약사생불님도 죽음수 있나요?
저도 죽음수가 있어요. 저도 올해 죽음수거든요. 저는 연지가 아니라 일지의 죽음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지의 죽음수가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저한테는 좋은 죽음수예요. 이번에 소송수가 많이 들어올 거거든요. 왜? 제 죽음수를 보면 일지에 보면 이 편관이 들어왔어요. 편관은 소송이요. 편관은. 그리고 비견은 또이 또이. 거기서 거기. 비긴다는 뜻이요. 소송이지만 비긴다. 그럼 저한테는 복이지요. 그 다음에 관대. 제가 새로운 허리띠를 차려요. 힘을 얻는다. 어디에서 힘을 얻는지 아시죠? 대둔산에서 힘을 얻겠죠. 그러면서 월살 망한다.
방해하면 안 되지. 망하면 안 되지.
여기는 재물이 들어오는 땅이에요. 여기는 월평동은. 여기는 원래 재물이 쌓이는 땅이요. 여기서 망하면 병신이라고 하는 땅 여기가. 그런데 지금 저한테 너무 작아요. 기가 너무 꽉 차갖고 여기를 빨리 벗어나라고 아예 주변에서 아예 쇼를 해요. 막 편관수가 계속 들어왔어요. 계속. 예, 서구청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주변하고 또 사이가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자장께서 도와주고 계셔요. 저한테는. 그러면서 간충살, 충돌한다, 싸운다, 홍염살, 속을 끙끙 안다. 속앓이를 한다는 뜻이요. 저거 때려 죽여 말어, 때려 죽여 말어, 막 이런 식으로. 속앓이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과숙수, 헤어진다, 외롭다, 혈인수, 개처럼 헐뜯고 뜯어먹는다. 그러면서도 조객 청구, 뒤진다. 나도 뒤진다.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이때 공생이 들어가요. 상극이나 상생이나 이렇게 하면 제가 상생이면 저돌적으로 싸우겠는데 공생이 들어와요. 공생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합하면 문제가 안 되나, 화합을 안 하고 저돌적으로 치면 문제가 된다. 이해 가셨죠? 그러나 다행하게도 연지는 저 대복 터졌거든요. 연지에서는 막 돈이 넘치고 이번에 돼지띠들이 돈이 넘쳐요. 그 다음에 좋은 여자가 들어와요. 이번에 이제 호래비 딱지 뛰겠네 나. 아유, 박수 치지 말아요. <laughs> 아니, 작년에는 제가 부동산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내년에는 좋은 사람이 들어오네. 아니, 저 돌대가리가 안 들어왔으면 좋겠시요. 저를 보좌해주고 똑똑한 사람 들어왔으면 좋겠시요. 똑똑해도 제 머리 꼭대기 안 앉았으면 좋겠시요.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다시 시작한다. 처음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내년은 다시 시작하는 연도거든, 저한테는. 그러면서 반안살이 들어왔죠. 반안살이 기가 막힌 교. 반안살이 뭔지 아시죠? 사주를 정확하게 배우셔야 돼요. 반안살은 말에 탔다. 장군이다. 임금이다. 개성장군이다.
승리한다. 깃대를 잡았다라는 의미를 두서 승진을 뜻하는 겨. 저 이제 약사생불에서 이제 어디로 승진한대요? 옥황상제로 해볼까요? 이제 이렇게 가다나 다를까요? <laughs> 아니, 승진한다잖요. 그리고 압록수, 어둡다. 어둡다. 안 보인다. 그 다음에 비인살, 칼부림 난다. 칼부림 조심하라. 월덕기인이 나타난다. 짜자잔 나를 도와줄 자가 나오네. 예, 누가 도와줄까요, 나를? 그 대둔산이 그 우락부락한 그 건달들이거든요. 자유씨가 꿈꿨이요. 예, 걔들이 저를 맞이하는겨. 걔들이 이제부터 저를 도와주는겨. 그리고 싸움이 많다. 원진수. 그 다음에 생한다. 싸워도 다 이긴다. 내년부터는. 아, 그동안 너무 힘들었시요. 이거 믿고 가야지. 그러나 일지에서는 뒤진다. 그리고 직업운에서는 완전히 대운을 맞이해. 직업운이. 예, 복이 많아요. 돈이 많이 붙는다. 직업에. 그 다음에 좋은 여자가 들어온다.
제일 좋은 얘기예요.
예, 또 저 월지에 관음보살이 왔으면 좋겠시요. 안 그래요? 이왕 올 거. 예. 그래 관음보살이 오면 짜자잔 해서 이제 저기잖아요. 이렇게 활개쳐 줄 거 아니에요. 그럼 사람이 모을 거 아니에요. 또 묘살에다 반한수가 있고요. 저기하고 비슷해요. 연수하고. 그리고 압록, 비인, 월덕긴이 또 들어와요. 직업에 도와줄 사람이 엄청 들어온대요. 그 다음에 상해수가 있으니 조심하라. 거기에 건달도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강도가 들어온대요. 상해는 강도, 해칠 사람, 나를 해칠 사람을 말하는 교. 그 다음에 상생이 들어와서 제가 이긴대요. 아니 저도 질 때 많아요. 예, 그래서 악착같이 이기려고 노력을 하는 교. 예, 그래서 저한테 붙으면 안 돼요. 제가 좀 쪼잔한 거 알지요? 붙들고 늘어지면 가만히 안 둬요. 그래서 쪼잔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게 제 사주예요. 내년에 들어오는 사주. 그러나 사주가 너무 좋게 들어왔는데 하필이면 일지가 죽음이 들어왔지요. 그러나 죽지는 않아요. 왜? 대둔산에서 돈을 많이 쓸 거니까. 앞으로 들어갈 돈이 많지 않아요. 예, 공사해야 되니까. 그걸로 이제 안 죽는 게. 근데 제 값어치가 얼마 안 돼요. 많이 들어가면 제 값어치가 컸을 건데. 그죠? 그 다음에 보면 저는 항시 음력 5월달이 죽음 상문이요. 사고수에 역마에 고신에 상문수가 들어와요. 예, 그 다음에 음력 6월엔 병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음력 1월달 죽음이 들어와요. 1월달에. 1월달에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예, 지금 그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1월달에. 좀 힘든 상황이 생겨요. 저한테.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주를 보고 준비를 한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특별히 조심을 해요. 그래서 사무장이 좀 많이 잡아주고는 있어요. 자윤씨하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사무장하고 자윤씨가 제 자장이 되는 게. 그런데 시끄러워 죽겠어요. 잔소리를 하도 해서. 막 땡땡거리는데 너무 듣기 싫어요. 원래 좋은 소리는 듣기 싫은 게요, 저도.
그죠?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좋은 소리는 듣기 싫은 게. <laughs>